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 새벽 이 아침 하나님을 앙망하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 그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속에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진리와 성령으로 임하셔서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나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무엇 때문일까, 무엇 때문일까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잘 된 것은 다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거야, 이렇게 말하고, 안 되거나 뭔가 잘못되면 아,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래, 또는 내 환경이 이래서 그래, 어, 조상 탓 또는 남 탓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꼭 이 말과 비슷한 모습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 나라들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들의 성의 성벽은 하늘에 닿았듯이 높고 견고할 것이다. 이 절, 거기에는 많은, 많은 아낙 자손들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이 아낙 자손들이 누굽니까? 아낙 자손은 저 골리앗 같은 거인 족속들, 거인 족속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기 있으니 누가 능히 저 아낙 자손을 당하리요 하던 바로 그 이스라엘 민족. 아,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오늘날 너는 알라. 무엇을 알라고 하시냐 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니 그러면 너희들이 나아가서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불같이 일어나 먼저 나아가 그들을 치실 거고 그 뒤에 너희가 가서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어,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이렇게 두려워하던 그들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먼저 나아가 불같이 그들을 치시니 자기들은 그 뒤에 쫓아가서 그냥 승리의 깃발을 꽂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는 그들 스스로 뭐라고 말하냐 하면 사 절 중간에 보십시오. 거기 보니 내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 때문에 여호와께서 나를 그 땅으로 인도해서 그것을 차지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랑할 거라는 거예요. 또 오 절 앞부분에는 자신들의 공의 때문 또는 하나가 뭐냐? 내 마음이 정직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땅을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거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잘 되니까 다 내 탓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잘 되니 나 때문에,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된 것이다. 내가 공의로워서, 내가 정직해서 이렇게 된 거야. 마음의 우쭐해서 자랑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착각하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착각하지 말아라. 그 가나안 족속들이 패배하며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너희 때문이 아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인가? 무엇 때문이죠? 오 절에서 그 답을 주십니다. 오 절 앞부분을 보니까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냐? 첫째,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한 것이지 너희가 의롭고 잘나서 그들을 쫓아내게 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이 뭡니까? 내가 이렇게 잘 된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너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해 주었던 그 언약 때문에, 그 언약 때문에 너희에게 이 은혜가, 이 복이 임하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바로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한번 떠오른 분들이 계십니다. 누구냐 하면 저희 할머니가 떠올랐어요. 저희 할머니가 늘 새벽마다, 늘 때마다 하나님 앞에 참 많이 기도하셨어요. 나라를 위해 참 많이 기도하셨고, 그리고 어, 교회를 위해, 목사님들을 위해 참 많이 아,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아, 할머니가 많이 심으셨지, 많이 심으셨지, 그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저희 어머니 그리고 저희 장모님 참 많이 우시며 기도하셨던 분들이고 지금도 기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라면 정말 열심히 섬기시고 행하시는 분들이 저희 어머니시들, 어머니들이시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저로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 나의 나 된 것은 다 조상 탓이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분들이 심으신 것들을 지금 나는 아, 은혜로 거두고 있는 것이에요. 은혜로 거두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런데 혹시 내가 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은혜는 잊고 내 탓이야, 내가 잘해서 이래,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구나. 음, 그래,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믿음의 선조가 되셔서 행하시고, 우리 할머니 정말 평생 동안 그렇게 기도하시고 심으시고, 우리 어머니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심으시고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시는 그것 때문이구나, 그것 때문이구나. 이것을 마음에 다시 새기게 됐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분들을 불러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분들의 평생에 그분들의 목자가 되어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때문이지 결코 내가 잘해서 내 탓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면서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그것을 요즘 좀 잊고 있었구나. 잊지 말아야지. 착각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다시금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께서는 이 신명기 팔 장과 구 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잊지 말아라, 너희는 잊지 말아라, 그리고 꼭 마음에 새겨라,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팔 장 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팔 장 십이 절을 보니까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기 거주하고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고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해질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다. 그러므로 십팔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기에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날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팔 장에도 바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구 장 읽은 본문에서도 역시 동일한 내용으로 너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고 그것이 너의 조상들 때문이지 너 때문이 아니야. 그걸 잊지 마. 반복해서 계속 그들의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렇죠? 왜 그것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리 인간은요, 그렇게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잘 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한양 교만하고 착각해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조하고 강조하는 거예요. 분명 우리가 어려웠을 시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었건만 잘 되니 부유해지니 다 내가 잘해서 그래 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자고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는 백성들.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 주셨던 신앙의 은인들의 은혜는 잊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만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이 걸음, 이 모습은 무엇 때문이었나? 다 하나님의 은혜요, 신앙의 은인들의 은혜인 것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 아침이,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나도, 이제 나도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남은 나의 삶 잘 심는 겁니다. 계속 잘 심는 거예요. 내 자녀들을 위해 잘 심는 겁니다. 눈물로, 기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헌신과 사랑으로 잘 심는 자 되어서 나의 자손들이 그 은혜 속에 그 심은 것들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 축복, 그 은혜가 가득하기를 위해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 감사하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을 돌아보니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신앙의 선배들의 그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아 나를 나되게끔 인도해 주신 굽이굽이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들, 나를 위하여 중보해 주시고 헌신하여 주시고 함께 주셨던 신앙의 선배들, 하나님 그분들의 그 손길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감사를 회복하며 찬송을 회복하며 은혜의 감격을 회복하며 오늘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심되 우리의 자녀들이 그것을 거둘 수 있게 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심으며 나아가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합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